오늘은 이천숙 팀장의 생일. 자신의 생일을 어떻게 보낼지 고민하던 중 좋은 생각이 떠오릅니다. 회의를 마친 마소희와 우연히 복도에서 마주친 이천숙.
소희 씨. 아, 네.
오늘 내 생일인 거 알죠?
아, 생일 축하드려요.
저녁에 파티할까 하는데 직원들한테 보낼 초대장 좀 부탁해요.
오늘 저녁에 있을 자신의 생일 파티에 직원들에게 보낼 초대장을 부탁합니다. 초대할 직원들의 이름을 일일이 찾으며 초대장을 만드느라 정신이 없는 마소희. 만약 그녀가 아웃룩 2010의 편지 병합 기능을 알았더라면
보낼 초대장 좀 부탁해요.
직원들의 이름을 넣은 초대장을 간편하고 손쉽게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아웃룩 2010 편지 병합 기능. 스텝 1. 연락처 메뉴에서 주소카드로 보기를 선택한다. 스텝 2. 연락처를 지정하여 편지 병합을 클릭하고 대화 상자에서 확인을 누른다. 스텝 3. 워드 2010이 실행되면 초대장을 작성하고 병합 필드를 클릭하여 넣고자 하는 필드를 선택한다. 스텝 4. 마지막으로 완료 및 병합을 선택하면 자신이 지정한 필드가 모두 바뀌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